지금 보시는 매물은 안산 선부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입니다. 신발장 앞으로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막힘 하나 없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팔 인용 소파를 충분히 놓을 수 있는 넓은 거실 사이즈입니다. 분리형 주방에는 양문형 냉장고가 옵션으로 마련되어 있으며 환기에 좋은 주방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은 아홉 자의 다용도실이 있고 중간방은 열한 자의 침대와 맞춤형 가구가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열두 자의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으며 서브욕실이 마련되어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또한 사통팔달 교통망으로 선부역 달미역, 서안산 아이씨, 영동고속도로 진 출입이 용이하며 선일초, 선일중, 선일고 등 안산 최고 학군이 도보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선부역 도보권 신축을 찾으신다면 바로 여기입니다. 분양가 이억대에 실입주금 삼천만 원이며 입주금 부족 시 추가 대출 가능합니다. 현재 잔여 한 세대 남아있으니 서둘러 주세요. 계약금은 일백만 원만 준비하시면 되고 대출 부결 시 즉시 반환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